잘 감어, 잘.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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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좋다. 오, 점프하는 거 봐. 자, 자. 오케이. <laughs> 자, 감기만 해요. 잘. 꾸준히만 감아요. 사이즈 괜찮아요. 잘 감아요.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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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오, 좋다. 이요, 좋아요. 좀 줄 풀고, 줄을 풀고 뒤로 가요. 뒤로. 뒤로 가요. 줄 풀고. 오, 오, 크다. 잠깐, 잠깐, 잠깐. 오, 크다. 잠깐만요. 좀, 좀만 더 오세요. 이야. 잠깐, 잠깐, 뜰채 좀, <laughs> 뜰채 좀. 감사합니다. 오. 오, 힘쓴데? 오, 뭐야, 세 군데. 오, 네 군데, 뭐야? 뭐야? 네 명. 잠깐, 잠깐, 잠깐. 예, 들어, 드세요. 아니야, 들, 아니, 옆으로 가야 되니까 내가. 아니, 거기다 왜 넣었어? 아니. 잘 가면 잘. 아, 저쪽은. 뜰채? 잠깐만요. 오, 사이즈 좋다, 여기는. 자, 자, 자. 이쪽. <laughs> 오늘 잘 컨트롤하고 계셨네. 오, 사이즈 괜찮아요. 오케이. 잠깐만요. 잠깐, 잠깐. 잠깐만요. 잠깐. 오, 사이즈 좋다. 좀, 나, 로드 옆에 붙여주세요. 오, 사이즈 좋다. 예. 오, 잠깐, 잠깐, 잠깐. 오, 빠졌어. 우와. 우와. <laughs> 우와, 큰일 날 뻔했네.